이쪽.
이쪽?
이쪽?
아, 알겠어.
이쪽?
쪽. 아.
좀 위험한데 이거.
괜찮아, 내가 그리는 거 아니잖아.
그치 그치. 자, 넘깁니다.
이거 글씨 쓰면 안 되잖아.
그림 그릴 때?
어.
아, 안 되죠.
아, 이거
아, 그러네.
장난 아니야.
아, 잠깐만.
아, 근데 이거 어떻게 그리지?
내 다음 사람이 멍구님이라서, 아, 이거 고민되네. 어떻게 그릴지.
자, 일단 시작합니다.
네.
와, 나 너무 너무 빨리 끝났다.
한 거였더라.
끝.
나도 끝.
자, 넘겨줍시다 옆에.
이게 최선이었습니다.
아이고, 쉽다 쉽다.
이거 이름이 뭐더라?
멍구님, 제발. 멍구님, 제발 맞춰주세요.
이게 뭐야? 이게 맞나? 어?
이거 어떻게 그리지?
이거 뭐야 이거?
아, 큰일 났다. 어떡해. 어, 씨.
자, 답 씁시다 이거. 뭐야 이게? <laughs> 끝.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
어?
까사라 귀엽다 이거.
이거 뭐야, 이게?
마지막인가 이게?
어, 이 답 쓰면.
창수부터.
A E 장수.
오, 창수는 하나야.
맞아.
둘이 될 수 없어.
둘이 될 순 없지.
안녕하십니까. 저는 A 장수.
와, 컨셉
저의
컨셉
지린다.
정답은
지려.
컨셉질 뭐야 이거?
아니,
에?
에스키모였습니다.
어?
저런 거 못 봤는데?
왜?
그니까.
잘 그렸는데.
어, 잘 그렸어.
와, 잘 그렸다.
잘 그렸는데?
네.
잘 그렸네.
네, 잘 그리셨어요.
후가 정답 맞췄고.
오. 근데 난 이런 답을 본 적이 없어.
어.
어, 어라라?
이거 쿠키런
아, 어쩐지 까사리가 걱정을 하더라.
롱패딩이 됐어.
아, 씨발. 이게 뭐야.
이거 스토리가 아니야.
어지러워. 진짜 미라로 적으셨네.
이게 롱패딩이 되고, 이게 미라가 되네.
아, 제발.
다음 멍멍이 거.
어, 다음 멍멍이.
저는 멍멍이고요. 저는
어?
어?
굴소스였어요.
아, 근데 이건
오! 잘 그렸어. 잘 그리지 않았나?
엄청 잘 그렸네. 대표.
돈가스 소스.
아, 오, 오, 오.
아, 이거 누가 봐도 돈가스 소스.
아, 이거 광숙이잖아.
어.
내가 기가 막혔어.
광수가.
와!
우와, 대박.
돈가스 소스라 생각을 했어. 근데 돈가스 소스 너무 긴 거야. 아, 돈가스 소스? 그러면 소스 중에 그나마 괜찮은 소스, 굴소스.
우와.
와, 와, 뭐야?
우와, 천재다.
근데 어떡해.
어.
이거 진짜 잘 그렸는데.
아, 씨발.
<laughs> 잠시만.
콜라인 줄 알았어.
저는
우. 날,
아?
날다람쥐였어요.
날 잘았잖아.
아니 이게 어떻게 날다람쥐야? 아니 날다람쥐면 날개 정도는 피고 있어야지.
그래.
아니, 날다람쥐한테 날개가 있는 그 하늘다람쥐 아니에요?
아니야,
그게 그거 아니야?
다른 다람쥐를 날다람쥐라고?
하늘다람쥐가 날다람쥐야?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날다람쥐
아, 그냥 다람쥐가 됐네.
그래, 나는 다람쥐 그렸는데?
와, 잘 그렸다.
진짜 어이가 없네.
다람쥐.
다람쥐.
날렵한 다람쥐?
아, 그래서 달리기를 해놓은 거야?
그래서
살인이에요?
아까 되게 바쁘게 가는 다람쥐였던 거야. 그래서 날다람쥐.
날쌔게 가가지고 날다람쥐인 줄 알았는데. 저는 사자.
근데 나 사자를 본 적이 없는데?
<laughs>
잘 그렸지?
귀엽다.
난 사자로 넘겼는데.
아니, 왜 라이언을 그려놨어?
<laughs> 잠시만.
그니까.
영어 버전이지, 영어 버전.
아, 어이없어.
와, 개 잘 그렸다, 근데.
<laughs> 귀여워.
<laughs> 아, 자, 저는 비타 500이
그렸어.
이거를 야,
답이었어요.
비타 500?
진짜 이거는
잠시만.
이게 뭐야?
이게 비타 500이 아니면 뭐야?
비타 500?
<laughs> 응원해주는 거 봐, 씨.
대한민국 힘내세요.
아, 이게 딱 이해 완.
오케이.
비타 500.
이 오른쪽 보니까 이해 간다. 아니, 어쩌다 이 꼴이 됐는지.
근데 색깔을 일부러 저렇게 한
아, 자, 다음. 와, 너무 몬스터가 됐네. <laughs>
몬스터.
어, 그래서 에너지 드링크.
몬스터. <laughs> 어,
오,
잘
잘 그렸어.
잘
그렸다.
잘 그렸어.
그렸다.
다음, 까설백.
아, 엥? 잠시만요.
잠시만.
아, 이건, 오케이.
아, 대박.
아.
이게 왜
자, 오케이, 다음 치다.
근데 몬스터를 모르면 그럴 수도 있어.
소주.
소주.
오. 와, 누가 봐도.
오.
그렸어. 응.
소주. 오.
오.
오, 잘 그렸어.
소주.
오.
응.
그 타고 고양이 만들기.
아, 이거, 아.
아, 다 왔네.
다 됐네.
아, 좋아.
아, 다행이다.
쉬웠어, 쉬웠어.
자, 다음 판다 사육사 씨.
이 문제.
엥?
에?
내가, 잠깐만.
아! 이걸 본 적이 없는데?
아, 내가 본 적이 없구나.
어잉?
잠깐만.
봐봐, 봐봐, 봐봐.
네, 여러분.
아,
잠깐만, 내가
아, 잠시만.
지현이.
예.
아.
아, 이게 진짜 그래서 멍멍이랑 치다만 아니면
왜 이래?
어, 멍멍이랑 치다 빼면 다 맞춰.
다 맞춘다고.
와, 난 당연히 고래인 줄 알았는데. 고래? 이게 플로버만 아는 그런 거야?
어. 어, 지현이가 그 모해화를 물범으로 당하거든요.
아.
근데 물범도 아니야, 제시어가. 물개야.
물개야.
어, 그러네?
물범이랑 물개는 달라.
아,
하프 물범, 하프 물범.
아차차, 실수.
하여튼.
엎어.